자, 이십일 번은 일, 이, 삼으로 중복을 허용해서 다섯 자리 수를 만드는데, 자, 작은 수부터 나열한다. 작은 수부터. 자, 그때 삼의 세 번째 수는 에이 원. 자, 그러면 자, 다섯 자리를 만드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리. 삼의 세 번째 수니까 어, 결국은 뭐냐면 이렇게 되겠죠. 에이 원이라는 것은 자, 삼의 삼 승이라는 건 스물일곱 번째예요. 그러니까 작은 수니까 여기 일, 일이 왔을 때 여기에 올 수 있는 수들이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죠. 그럼 얘가 삼의 삼승계가 돼서 제일 마지막 숫자는 삼, 삼, 삼이 되겠죠. 그쵸? 이게 에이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에이 투는 어떻게 되냐면 자, 이 곱하기 삼의 삼승이니까 삼의 삼승만 더 간 거예요. 그러면 자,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삼의 삼승이고 여기 이가 왔을 때도 요 세 자리가 삼, 삼, 삼이 오면 요것도 삼의 삼승 가지니까 얘가 이 곱하기 삼의 삼승이 돼요. 자, 그 다음 마찬가지로 에이 쓰리도 얘가 일, 삼이 왔을 때 또, 또 몇 가지가 추가되냐면 스물일곱가 또 추가돼요. 그럼 얘는 삼 곱하기 삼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에이 네 번째는 뭐가 되냐? 제일 앞자리 또 바뀌어야 되죠. 이, 일. 그럼 또 여기가 삼의 삼승이니까 얘고, 얘가 삼의 사 곱하기 삼의 삼승이 되는 거예요. 자, 규칙 알겠죠? 이런 규칙으로 쭉 갔을 때, 자, 에이 구라는 것은 뭐냐면 에이 구는 어, 구 곱하기 삼의 삼승이니까, 자, 이거니까 에이 오가 있고 에이 육이 있고 에이 칠이 있고 에이 팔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요 앞자릿수, 어차피 요 뒤에는 다 삼의 삼승 가지니까 이, 이가 올 거고, 그 다음은 이, 삼이 올 거고, 그 다음은 삼, 일이 올 거고, 그 다음은 삼, 이가 올 거고, 마지막엔 삼, 삼이 오겠죠. 그래서 요 세 자리, 요 세 자리, 요 세 자리, 요 세 자리는 다 삼의 삼승 가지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중에서 삼의 배수, 삼의 배수를 찾으라 했으니까 삼의 배수는 각 자릿수 합이 삼의 배수가 되면 돼요. 이해 안 됩니다. 이해되죠? 어차피 여기, 여기 뒤에 있는 숫자 있잖아요. 뒤에 있는 숫자는 전부 다 삼삼삼이에요. 다 삼삼삼. 다 삼삼삼이 되는 거고, 그럼 요까지는 다 삼의 배수니까 요 앞자리 두 개가 삼의 배수인 거, 예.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앞자리 두 자리가 삼의 배수인 건 예. 그 다음에 어, 삼의 배수가 또 뭐 있나? 없죠. 이게 다네요. 그죠? 그러니까 세 가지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자, 이십이 번은 남학생 두 명, 여학생 두 명이 놀이공원 갔는데 놀이기구 탄답니다. 자, 그때 의자가 두 개씩 이렇게 앉아있고 다섯 줄로 돼 있대요. 자, 근데 짝지으래요. 자, 짝을 지어서 두 명씩 같은 줄에 앉을 때라 그랬죠. 그럼 먼저 첫 번째 풀이 방법은 이렇게 해도 돼요. 남자, 여자 짝지는 거니까 남자 일 서, 남자 이 서. 자, 여자가 가서 선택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게 이 팩이 되고요. 맞죠? 자, 그 다음에 그럼 이제 커플이, 커플 일이 만들어졌고 커플 이가 만들어졌어요. 그럼 이 커플 일, 이가 여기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 중에서 같은 줄에 앉은 들어갔으니까 같은 줄에 앉은 들어갔으니까 다섯 자리 중에서 순서가 다 있죠. 자리 구분되니까 두 자리 선택해서 일단 여기에 서요. 그러니까 어, 요 자리나 요 자리 섰다 칩시다. 그러면 이제 앉아야 되죠. 앉으면 자리 바꿀 수 있죠. 이 팩 곱하기 이 팩 이렇게 풀어도 되고, 자, 그래서 백육십 가지가 나오고요. 자, 두 번째는요. 이렇게 풀어도 돼요. 어떻게 풀어도 되냐면 남자 일 번 가서 앉아, 남자 이 번 가서 앉아, 여자 일 번 앉아, 여자 이 번 앉아, 이렇게 앉히는 방법이 있어요. 남자를 가서 앉히는 방법은 열 가지죠. 그럼 남일이 여기 앉았다 칩시다. 여기 남자 일 번에 앉으면 남자 이 번은 옆에 앉으면 안 돼요. 그러면 나머지 여덟 자리 중에 한 자리 앉으면 돼요. 남자 이 번이 여기 앉았다 칩시다. 여기 앉았다 치면 여자 일 번은 이 남자 옆에 앉아야 되니까 둘 중에 한 군데 가서 선택해서 앉으면 돼요. 두 가지죠. 그 여자 일 번이 여기 앉았어. 그럼 여자 이 번은 자동으로 여기 앉으면 되죠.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백육십 가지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자, 이십삼 번도 이십이 번이랑 똑같은 문제고 여섯 명이 간대요. 남자 셋, 여자 셋. 근데 커플석만 있답니다. 어, 커플석만 있대요. 그때 남학생 한 명, 여학생 한 명이 짝을 지어서 자, 두 명이 한 개의 커플석에 앉을 때 이거죠. 그러면 일단 짝을 지어야 될 거 아닙니까? 남일, 남이, 남삼이 있고, 자, 여기에다가 여자 가서 서봐요. 그러면 삼 팩이죠. 그럼 이제 커플이 세 커플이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서로 다른 여섯 개의 커플석에서 순서가 있죠. 다 다르니까 순서가 있으니까 여섯 자리 커플석에서 P 삼 앉았습니다. 그 다음에 그 앉을 때 남녀가 자리 바꿀 수 있죠. 이의 삼 승. 자, 그래서 계산하면 삼 번이 됩니다. 이십사 번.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른, 어른 둘, 린, 어린이 셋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앞줄에 두 개 있고 뒷줄에 세 개 있는데 어른과 어린이가 반드시 같은 줄에 앉아야 됩니다. 그럼 다섯 명을 모두 앉히는 방법은 이라 했으니까 먼저 이렇게 하면 되죠. 른, <clears throat> 른 일, 른 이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둘이 먼저 가서 안, 먼저 가서 어, 앞줄이든 뒷줄이든 배치를 해요. 이 팩이죠. 이 팩인데 여기에서 른 일이 여기가, 여기, 여기, 여기에 서 있고 여기 서 있어요. 이제 가서 앉으면 되잖아요. 앉는 방법이 두 가지 곱하기 세 가지죠. 맞죠? 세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어린이가 가서 앉으면 되는데, 자, 른 이가 른 일이 여기 앉았고 른 이가 여기 앉았다 쳐요. 그럼 어린이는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가서 자, 앉으면 돼요. 갖다 뿌리면 되죠. 삼 팩 이렇게 해도 되죠. 자, 이렇게 해도 되고 아까처럼 여기 두 번째 방법 있죠. 요 방법처럼 계산해도 됩니다.
자, 이십오 번 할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아들, 딸 이렇게 돼 있대요. 총 다섯 명의 가족이 있는데, 자, 제한 조건이 뭐냐면 아빠하고 엄마는 홀수 번호에 앉으시랍니다. 홀수 번호에 아빠, 엄마 앉으래요. 그러면 자, 아빠부터 앉고 엄마 앉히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앉히시면 되겠죠. 그럼 아빠 앉는 방법은 세 가지. 엄마는 아빠 앉는지 못, 못 앉으니까 두 가지고, 나머지는 할머니하고 아들, 딸은 가서 뿌리면 되죠. 삼 팩. 자, 그 다음 이십육 번도 할아버지, 할머니, 어머니, 아버지, 영희, 철수 여섯 명 있답니다. 여행 가는데 자리석이 지금 앞줄에 두 개, 가운데 여기 두 개, 가운데 세 개, 뒷줄에 한 개 이렇게 있는데 제한 조건이 뭐냐면 제한 조건이 아버지와 어머니는 운전석에 앉아야 돼요. 자, 운전하셔야 되니까. 그럼 요 자리에 아빠 또는 엄마만 앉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 경우의 수가 운전할 수 있는 분이 두 분. 그럼 여기 아빠가 이제 운전한다 칩시다. 보통 아빠가 운전하니까. 아빠가 운전한다 치면, 근데 또 제한 조건이 있어요. 영희하고 철수는 가운데 줄만 앉는데요. 그럼 영희, 철수를 먼저 요 가운데 줄 앉혀요. 그럼 서로 다른 세 자리에서 두 자리를 선택해서 순서대로 앉히는 거니까 삼 피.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나머지는 엄마랑, 엄마랑 지금 봐. 지금 운전석에 아빠 앉았죠. 영희, 철수 앉았어요. 그럼 할아버지, 할머니, 어머니는 자, 서로 다른 세 자리에 가서 순서대로 앉히시면 되니까 삼 팩입니다. 그래서 칠십이 가지. 자, 그 다음에 에이비씨 다섯 명이 있어요. 삼 인용 소파 세 명, 여기 세 명 앉고 여기 두 명을 앉는데 제한 조건이 뭐냐? 제한 조건을 보시면 돼요. 에이비가 같은 소파에서 이웃해서 앉는데요. 그럼 에이비가 앉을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에이비는 이렇게 앉든지 이렇게 앉든지 아니면 이렇게 앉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그때 경우의 수는 자, 일단 에이비를 먼저 앉히, 앉히겠습니다. 제한이 여기 걸렸으니까. 그럼 에이비는 이거 하나, 둘, 셋 중에 셋 중에 하나 앉을 수 있죠. 셋 중에 하나 앉고 앉을 때 자리 바꿀 수 있죠. 이 팩에다가 그럼 이제 예를 들어서 에이비가 이렇게 앉았다 칩시다. 그럼 나머지 세 사람은 주르륵 앉으면 되죠. 삼 팩. 됐죠? 네. 서른여섯 가지고. 자, 이십팔 번도 똑같은 문제죠. 자, 운전석이 있습니다. 운전석이 있고, 이 운전석에는 삼 학년? 삼 학년 생도만 운전할 수 있대요. 문제를 읽어보시면. 자, 그때 그럼 여기 운전석보다 먼저 앉히겠습니다. 근데 생도가 삼 학년, 삼 학년, 이 학년, 일 학년 생도가 다 두 명씩 있어요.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그럼 운전석에 앉을 수 있는 사람은 두, 두 사람이고, 여기 삼 학년 일 번에 앉았다 칩시다. 자, 그 다음에 일 학년은요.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일 학년이 같은 줄에 이웃해서 앉아야 돼요. 그럼 같은 줄에 이웃해서 앉아야 되니까 일 학년 생도가 앉을 수 있는 데는 여기, 여기, 여기입니다. 그쵸? 이 셋 중에 하나. 셋 중에 하나 골라서 그 다음에 앉힙니다. 그러면 이제 일 학년 생도가 이렇게 앉고 일 번, 일 학년, 이 번이 앉았다 칩시다. 그럼 이제 나머지, 나머지 이제 삼 학년 한 명이랑 이 학년 두 명 남았으니까 나머지 세 자리에 일렬 배열 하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계산을 해주시면 아니죠. 나머지 세 자리가 있는 게 아니죠. 자, 남은 자리가 몇 자리예요? 자, 이렇게 앉았으면 하나, 둘, 셋, 네 자리죠. 네 자리에서 세 자리를 골라서 일렬 배열하면 되죠. 자, 그래서 이백팔십팔. 자, 이십구 번. 사진이 여섯 개 있는데, 자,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사진첩 완성하는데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에이비가 이웃해야 된대요. 이웃. 그리고 옆으로 이웃하는 경우만 이웃한 거로 본대요. 그러면 에이비가 앉을 수 있는 데가 여기, 여기, 여기. 그럼 먼저 에이비부터 먼저 배치를 하면 되죠. A 사진, B 사진 배치를 하면 되는데 세 군데 배치하고 자리 바꿔도 되니까 이 팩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자, 이제 에이비를 배치했다 칩시다. 그럼 하나, 둘, 셋, 네 자리인데 서로 다른 네 자리예요. 서로 다른 네 자리에 서로 다른 네 개를 배치하는 거니까 사 팩 해주시면 됩니다. 자, 삼십 번은 <clears throat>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아들, 딸 여섯 명이네요. 여섯 명이 좌석에 앉는 거예요. 뭐 케이티엑스라고 칩시다. 앉는데, 자, 중요한 건 뭐냐면 할아버지, 할머니 같은 열, 아버지, 어머니 같은 열, 이웃해서 앉는답니다. 이웃해서. 그러면 일단 앉을 수 있는 방법이, 이웃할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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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자, 이 네 개잖아요. 이웃할 수 있는 자리가. 그러면 사 씨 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얘랑 얘는 동시에 이렇게 고를 수 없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이웃해서 앉을 수 있는 거는, 자, 이렇게 뿐이 안 되거든요. 여기에서 자, 할머니, 할아버지 여기 앉았어요. 그 엄마, 아빠는 여기 아니면 여기. 이렇게 이웃하든지 이렇게 이웃하든지 두 가지예요. 그죠? 그럼 할머니, 할아버지가, 자, 할머니, 할아버지가 일단 네 군데 중에서 네 군데 중에서 한 군데를 골라요. 한 군데 골랐죠? 할머니 여기 골랐다 쳐요. 그럼 엄마, 엄마랑 아빠는, 엄마랑 아빠는 자, 이웃하는 경우가 이렇게 이웃해서 앉든지 이렇게 이웃해서 앉든, 앉든, 앉든지. 그렇죠? 아, 그런데 이렇게 해서 곱으로 끌고 가면 안 되고, 자, 보시면, 자, 봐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할머니 할아버지 앉았어요. 그럼 엄마 아빠는 이렇게 두 군데죠. 그렇죠? 이렇게 두 군데. 그 다음에 할머니 할아버지 여기 앉았어요. 여기 앉았으면 또 여기 두 군데죠.
음, 그러니까 아, 그냥 그렇게 해도 되네. 자, 보세요. 여기 네 개 중에서 네 개 중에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한 군데 골랐어요. 할머니, 할머니, 할아버지 골랐으면 자, 아빠, 엄마는 둘 중에 하나 고르면 되죠. 그럼 예를 들어서 어, 할머니, 할아버지 여기 앉고 아빠, 엄마 여기 앉았어요. 그럼 좌석을 바꿀 수 있죠. 자리 바꾸고 자리 바꾸고. 얘 이 승. 그 다음 아들, 딸은 나머지 두 자리에 앉으면 되니까 두 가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육십사 가지.